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푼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이 치젤몬에 쉐이빙 폼 넣기를 할 건데요. 제가 출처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출처 알게 되면 설명이나 댓글에 쓸게요. 양이 적은 이유는 제가 액괴를 살릴 때 좀 많이 쓰고 액괴 만들 때 많이 넣어서 이렇게 양이 하루 만에 줄어버렸어요. 네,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여기다가 물을 넣어서 섞어볼게요. 더 양을 많게 퐁당퐁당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섞어올게요. 네, 여러분 섞었는데요. 좀 약간 더 뻑뻑한 것보다 양은 많은데 손에 이렇게 많이 묻어요. 이제 쉐이빙폼을 넣고 섞어볼게요. 네, 넣어줬어요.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. 와, 느낌 진짜 짱 좋아요. 오, 섞는 모습은 이렇게 계속 보여드릴게요. 아, 일단 조금이라도 시간 절약하기 위해서 섞어올게요. 네, 여러분 섞어주었는데 이게 완전히 섞이지는 않더라고요. 이게 섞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. 잘 섞이지도 않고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근데 되게 색깔도 예쁘고 느낌이 좋아요. 아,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이따가 제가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죠? <laughs> 아, 쉐이빙 폼 좀 아까워요. 네, 그러면은 일상, 이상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바이.